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, 지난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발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사월 달에는 옷보다는 좀 신발에 좀 더 많이 투자를 했었거든요. 이 친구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는 이제 박스부터 굉장히 고급스럽죠. <laughs> 이 신발은 이제 해외에서도 이제 국내에서도 굉장히 이제 핫한 브랜드죠. 에메레온도르라고 하더라고요. 팔육공 브이투 그린 색상이고요. 요즘 약간 이렇게 스포티한 느낌의 신발이 굉장히 또 핫하고 있잖아요. 블루, 그린 다음에 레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. 네, 세 가지 중에서 이 그린을 선택한 이유는 뭔가 레드랑 블루는 살짝 스포티한 느낌이 더 많이 나는 <laughs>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그린이 굉장히 캐주얼하게 신기 좋은, 이게 골드인지 모르겠지만 골드랑 베이지가 섞인 이런 느낌이랑 그다음 실버 세 가지가 굉장히 조화롭게 섞여있는 색상 조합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. 여름에 이렇게 색상이 좀 들어가 있는 신발을 잘 활용하게 되면은 어, 캐주얼하게 멋스럽게 좀 코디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이런 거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쉽게 매치한다면은 이렇게 어두운 색상 바지랑 매치해도 좋겠고요. 카테고리는 스포티하거나 테크니컬한 바지가 좋겠죠. 아니면은 캐주얼하게 이렇게 데님이랑 매치해주는 것, 이것도 실패 없는 조합이고, 그리고 이 두 가지 사이 느낌으로 이렇게 와이드한 카고 팬츠랑 매치해주는 것도 재밌는 조합인 것 같습니다. 저처럼 입은 거 말고도 되게 다양하게 잘 어울려서 한마디로 범용성이 굉장히 좋은 신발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이십이만 구천 원 정가로 구매했고요. 근데 이미 <laughs> resell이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. 사이즈는 발블러 기준 반업, 저는 아주 편한 게 좋아서 반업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이 신발 곳곳에 보면은 이제 그냥 뉴발란스랑 좀 다른 포인트가 있는데, 여기 혀 부분 보시면은 에메레온도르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요. 뒤축 보시면 여기 또 심볼이 하나 있어서 되게 귀엽습니다. 실용적인 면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이제 메쉬로 다 되어 있어가지고 시원한 편입니다. 그래서 여름에 신기 좋은 신발인 것 같고요. 마지막 한 가지 더 좋은 점은 굽이 있는 편이어가지고 굽이 있는 신발을 선호하신 분들께서도 여름에 잘 신을 수 있지 않을까. 아무튼 이 신발은 이제 제 겁니다.
I always give away too much. Mm.
두 번째 신발은 또 요즘에 핫해진 아식스입니다. 아식스. <laughs> 아식스를 하나 샀는데 이 친구는 이제 젤카야노 십사 퓨어 크림 실버 색상이라고 알고 있고요. 제가 아식스 신발 중에서 최근에 가장 이쁘게 보고 있는 게 이 젤카야노 십사 모델인데 어떤 걸 살까 고민하다가 이백구십 사이즈를 사야 되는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있는 신발이 많이 없어가지고 얘 하나 있더라고요.
It's like I've got no sense of touch.
그래서 얘를 샀습니다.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요즘에 좀 스포티한 신발들이 또 다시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하잖아요. 유행에 좀 따라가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아식스 젤카야노 십사 모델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, 어, 이 친구 말고 다른 모델들이 더 이쁘니까 다른 모델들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제 구매 리스트 중에서 어, 실패에 가까운 신발이어가지고 <laughs> 왜냐면은 제가 이거 신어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스포티했습니다. <laughs> 뭐 그래도 제가 이걸 신는다면은 신발을 살짝 덮어서 신어주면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이 실, 사실 이 신발을 산 이유가 이 옆에 있는 실버 색상들이 굉장히 매력적이어서 샀던 거라서 좀 갈아서 신으면은 괜찮지 않을까, 네, 생각을 합니다.
Little by little here. I always run and hit the wall.
아, 한 가지 이 신발의 특장점은 착화감입니다. 진짜 편해요.
I'd rather jump and risk the fall.
크림 기준으로 십오에서 이십 사이로 구매할 수 있고요. 사이즈는 발볼러 기준으로 한업을 했는데 편하게 신기 좋았습니다.
I see no limits in the sky. No little by little. Ooh, yeah. Yeah, yeah, yeah.
자, 이제 대망의 마지막 신발은 어, 이거는 좀 오늘 소개해준 신발 중에서 가장 비쌉니다. 제가 옷을 살 때 오십만 원 넘은 걸 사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. 이 제품이 이제 제가 산 비싼 제품들 순위 안에 드는 제품입니다. 일단 아워레가시 제품이고요.
I could stare at you for a hundred years and I never blink an eye.
가베라는 모델입니다. 작년까지 또 아워레가시가 굉장히 핫했잖아요. 근데 저는 뭐 아워레가시가 핫해서 산 건 아니고, 왜냐면 전 아워레가시 옷이 없-, 없어서 <laughs> 없거든요. 엔드에서 쇼핑을 하다가 제가 요즘에 비브람 신발을 되게 잘 신고 다니다 보니까 이 신발에 되게 눈길이 갔고, 가장 이뻤던 점은 딱 보시면은 신발이 한쪽으로 치우쳐서 이제 신발끈이 묶이잖아요. 근데 이게 저는 되게 글러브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야구를 좋아하진 않지만, <laughs> 그리고 이 가죽 질감 같은 게 되게 신발에서 저는 많이 못 봤던 느낌이어가지고 이 점도 되게 좋았고, 색깔 조합이 보시면은 반반이 나눠져가지고 한쪽은 블랙이고 한쪽은 약간 차콜? 그레이 느낌으로 되어 있는 게 되게 재밌었습니다. 이 신발은 이제 어떻게 신어야 하는가? 이 친구는 사실 활용도는 무궁무진할 것 같은데 자신만의 매치가 더 중요한 것 같은 신발이라서 저는 이 바지랑 잘 신고 있습니다. 뭔가 검정색이 어울린 자리에 넣으면 다른 느낌으로 멋을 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. 사이즈는 제 발이 한 이백칠십칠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백칠십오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. 적당히 잘 맞고 정 사이즈나 반 다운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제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은 이제 이 신발을 사시려는 분들한테는 한번 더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왜냐면 가격이 비싸니까. 나는 좀 신선하게 비브람 창이 달린 좀 멋있는 신발 한번 신어보고 싶다 하시면은 한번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크림에서 사는 게 더 쌀 겁니다. 전 비싸게 샀어요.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때? 잘 어울려?
네.
아, 근데 좀 괜찮은데? 어, 얘, 이거 좀 다르네. 또 이건 좀 날카롭네.
그 약간 베놈 같아.
음.
그린이구나.
음, 약간 그린? 옆에가 약간 이렇게.
Off the block. Watch my head spin. I got awkward thoughts and a neck twitch. I fall off the knot. Then I get up. I'm this slot to watch. That's a Netflix.
아, 좀 부끄러운데? <laughs> 오늘은 어쨌든 이렇게 신발 세 가지 정도 봤고요. 오월 달에는 또 여름 액세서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밖은 너무 무서워. <laughs> 야, 도망가, 도망가.
I stop with the pot. Got my head scraped, but mama kept singing, better save that noodle.
아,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일요일에, 아니 수요일에 또 만납시다.
I play golf now, so
부담스럽다 근데 아까. 부끄럽지? 뭐 안 부끄럽냐?
unnecessary shit I do throw, so I feel better about my shortcomings. Sing a little song, do a little.